네, 살짝 반걸음만 뒤로 와주시고요. 네, 시선은 왼쪽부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이어서 가운데 바라봐 주시면 멋진 사진들 많이 찍을 수 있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오른쪽 바라봐 주시면 역시 사진 찍겠습니다. 네, 이제 잠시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먼저 팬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NU'EST W입니다.
네, 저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보겠습니다. 떨리십니까?
많이 떨립니다.
첫 골든디스크예요. 어떠셨어요? 오늘 여기까지 오시는 그 마음.
어, 정말 아침 일찍 일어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골든디스크도 오니까 아침밥도 먹고 오고 이랬어요. 든든하게 와가지고 또 멋진 무대, 멋있는 무대 보여드리려고 많이 준비했습니다.
네, 든든하게 드신 그 배심 그대로 이제 멋있는 공연을 보여주실 텐데, 어, 이천십칠 년이 뉴이스트 W에게는 어떤 의미였을까 또 궁금해요. 그만큼의 활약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 무대에 계시는 거 아니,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어떠셨어요?
어, 정말 어, 다사다난했던 한 해였던 것 같- 같고요. 어, 정말 어, 그냥 앞만 보고 저희가 달렸던 것 같아요. 근데 저희 팬 여러분들, 러브분들이 어, 항상 저희한테 힘이 돼주시고 응원을 해주셔서 지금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어, 이천십팔 년도 어, 항상 좋은 일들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
네, 고맙습니다. 어, 역주행의 아이콘 이런 수식어가 붙을 정도로 요즘 NU'EST W 여러분 정말 그야말로 핫한 분들이신데요. 과연 어떤 공연을 골든디스크 무대에서 보여주실지 앞서서 지금 재현 씨께서 떨려요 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. 그래서, 어, 무대에서 어떤 공연을 보여주실지, 무대에서 또 다르겠죠? 긴장 안 하시잖아요. 워낙 또 훌륭하게 무대를 하시는 분들.
네, 또 열심히 어, 제대로 된 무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렇다면 오늘 무대에 대한 힌트 살짝만, 여기 이렇게 수많은 팬 여러분께서 기대하고 계십니다. 힌트 살짝, 이번엔 아론 씨께서 좀 주실까요?
어, 저희가 이천십삼 년에 발매했던 여보세요를 이제 편곡하면서 네, 무대 꾸몄습니다. 그래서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, 아, 맞아요. 이 질문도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제 디지털 음원 부문에서 워너원께서 신인상을 받으셨잖아요. 그 뒤에 혹시나 연락을 하셨는지 어떤 얘기를 들으셨는지 좀 궁금해요. 별 얘기 없었나요?
네, 어, 축하드린다고 얘기를 했고 앞으로도 화이팅하면서 서로의 위치에서 열심히 하자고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.
네. 어, 이제 NU'EST W 여러분께서는 또 오늘 또 어떤 상을 받게 되실지 저, 제가 왜 긴장이 되고 제가 왜 떨리죠? <laughs> 네. 어, 그 상 받으실 수 있도록 또 멋진 무대 앞으로도 계속해서 보여주시길 기대를 하면서요. 오늘 골든디스크에서의 NU'EST W의 첫 무대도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무대 준비하시도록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NU'EST W 여러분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